사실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고 있거든요. 황율린 프로가 이제 사용하고 계시니까 공인 핸디캡 받는 방법 좀 알려주세요.
공인 핸디캡을 받으려면 우선 코스 rating이 적용된 골프장 가운데 3회 이상 라운드를 하고 또 라운드 기록을 스마트 스코어를 통해 저장을 해야 가능합니다.
네. 아, 그럼 코스 rating 된 골프장은 어디서 확인할 수 있어요?
네이버 스포츠 마이골프에서도 볼 수 있고 대한골프협회 홈페이지에서도 나와 있습니다.
아, 공인 핸디캡 발급받는 방법, 황율린 프로가 직접 좀 시연 좀 해주세요.
알겠습니다. 네이버에 로그인은 다 되어 있으시죠? 먼저 네이버 스포츠 마이골프에 들어가셔서 스마트 스코어와 연동을 해주셔야 되는데요. 데이터 연동하고 공인 핸디캡 발급받기, 여기를 클릭해 주시면 돼요. 그리고 약관에 동의하신 후 이름을 입력하시면 됩니다.
자, 오늘은 골퍼들에게 꼭 필요한 공인 핸디캡 발급부터 라운드 스코어 관리까지 가능한 네이버 스포츠 마이 골프와 함께 하고 있습니다. 자, 자기 핸디캡하고 근접했다, 좀 더 낫다 라고 하는 사람이 있습니까, 여기?
저요.
어? 이제
저 지금 전반 10개 오버했어요.
버디 잡으면서 갑자기 자신감이 생긴 거 아닌가?
아니요. 오늘 보여드릴 걸 다 보여드렸기 때문에 저는 마음이 한결 편해요. 네, 비거리도 보여드렸고 버디까지 했고, 네, 저는 뒤에 못 쳐도 됩니다.
<laughs> 그렇지. 그렇지.
네네.
버디도 하고, 파도 하고, 보기도 하고, 더블도 하고.
트리플도 하고, 네.
야, 양파하고 이글만 안 했네.
양파만 안 하면 돼요.
이 안에 다 들어와 있네.
네.
예, 어때, 이제 우리 황 프로님은 후반에 뭐,
네, 후반에는 전반보다 좀 더 다이내믹한 플레이를 해볼까요?
그렇죠. 아, 그렇죠, 그렇죠.
<laughs> 진검승부를 제대로 제대로 치실까요?
진검승부를 펼쳐보죠, 후반에는. 예, 제대로, 제대로 가죠, 이제.
알겠습니다.
자, 갑시다.
화이팅!
화이팅!
자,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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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자.
Good shot!
Good shot! 와.
Good shot!
Good shot! 와.
감사합니다.
와, 완전 스트레이트다.
<laughs> 감사합니다.
너무 이쁘게 잘 갔어요.
<laughs> 샷! 잘 갔어요. 완전 똑바로.
자, 가시죠.
네. 오른쪽 오비죠?
어차피 가운데 칠 거잖아. 오, good shot.
샷!
야, 이것도 다 갔다.
와, 진짜 많이 갔어.
와.
감사합니다.
다 갔어, 이거 다 갔어. 예. 소유는 간단하구나. 다 가든지 안 가든지.
Good shot!
Nice!
Wow!
와, 붙었다. 와!
아!
아!
Nice! 화가 많이 나셨는데요?
아니, 뭐, 이제 시작하는 거지.
이제 시작하는 거예요?
아.
어. 와, 나이스 샷.
크다. 아, 뒷땅! 아, 뒷땅!
<laughs>
저 58 주세요.
너무 뭔가 귀엽지 않아요? <laughs>
그러니까
이래서 사람은 항상 겸손해야 되는 거예요. 지금 버디했다고 아주 그냥 기분이 좋아가지고.
너무 아쉬운 거야. 그러니까 막,
그러니까 잘하고 싶은 마음과 현실 사이에 그
요 딱 치기 좋은 거거든, 나이도.
괜찮아요? 아, 너무 잘 붙이셨다.
<laughs>
안 돼!
어우, 어우, 세다. 내리막인데.
S인가요? 왼쪽 살짝? 오른쪽이에요? 반컵.
소유부터. 잘했다. 잘했어.
Good!
잘했어.
헤이!
아, 오케이. 아,
Nice 파.
감사합니다.
Nice 버디. Nice 버디!
Nice 버디!
아.
Nice 버디.
<laughs>
Wow.
손톱 기신 분들 여기를 그냥 아예 가위로 자르시는 분들도 많대요.
진짜요?
네.
뭐, 여기가, 뒤에 봐봐. 여기가 <laughs> 손톱이 나와 있어. <laughs> 여기서, 우리 셋이 친구 같지 않아? 멤버 같지 않아?
<laughs>
우리 셋이?
진짜 근데 골프 방송 했던 것 중에 제일 편해요.
그래요?
네.
샷!
Good shot.
좋다.
지금 그게 안 돼가지고 다리 다치고 나서부터. Good shot! 페어웨이 가운데.
저기 해저드까지 멀죠?
250 볼게요. Good shot!
Good shot. 와, 한가운데.
감사합니다.
Nice!
좋았어.
감사합니다.
나이스 샷. 어유.
왼쪽을.
보통 이제 이렇게 치다가 여자가 치면 카메라 감독님 뒤로 안 가.
<laughs> 아, 그렇네. 맞네. <laughs> 그러겠네.
절대 안 가죠. 이렇게 있다가 이렇게 잡는데 카메라 감독님 지금 뒤로 가고 있잖아, 지금.
저희 옷만큼 가신 것 같아요.
Good shot!
샷!
오. Good shot!
샷!
오, <laughs> 나이스 shot.
잘 친다.
와,
감사합니다.
멋지다.
멋지다. 지금 티샷의 느낌으로 치면 우리 같이 스크래치 치는 거랑 똑같아.
네. 아, 그래서 주변에서 하는 말이 드라이버 거리에 비해서 점수가 진짜 안 나온다는 얘기를 진짜 많이 해요.
그렇지.
두 분 다 가운데로 완전 딱.
오.
내 건가?
저 앞에 거지.
아. Good shot!
샷!
와, 진짜 저렇게 가볍게 치고 싶다. 내려왔다.
샷, 샷. 좋아요.
Good shot.
Good shot.
감사합니다.
와, 일자로 진짜.
한가운데.
대박.
와, 한가운데. 신갈, 거기서도 그 도시 한가운데 살죠.
네. 그렇죠. 그 신갈 IC 나와서 바로니까.
그렇지. 그러니까 한가운데만 치는 거야.
맞아요. 에? <laughs> 갑자기 무슨 말씀이세요?
<laughs> 한가.
<laughs> 자연스러웠네.
그냥 양궁 하듯이 치는구나. 목표에 간역 맞추듯이. 와, 잘
안 돼!
자,
맞았는데.
아!
와.
해저드인가요? 해저드예요, 오비예요?
해저드.
네, 알겠습니다.
<laughs> 가자, 가자. 아, 좀 짧다.
아우, 너무 짧았다. 잘못 쳤어.
Good shot.
Good shot. 이거 붙었다.
Nice.
어우, nice on.
감사합니다.
들어갈 땐 잘 보고 들어간대 말이야, 지연아.
어디 보실 거예요?
가운데요.
가운데? 우측, 우측.
Good shot.
셋! 크다, 크다.
와.
셋!
스톱. 오우, 컸어.
장사다, 장사.
야, 맞으면
<laughs>
아, 피칭인데.
훌렁. 야, 맞으면 훌렁훌렁 넘어간다.
아! 또 롱퍼트야. 아, 근데 원래 이게 그렇게 멀리 나가는 게 아닌데. 오늘 힘이 넘치나 봐요. 거리가 <laughs> 왜 이렇게 나지?
소희야, 너가 네 힘을 과소평가하는 거 아니야?
아, 아니, 오늘 거리가 좀 나네요.
까비. 야.
이게.
괜찮아요?
아, 약했다. 거리가 있는데.
나이스.
아, 그대로 가는구나.
와, 나이스 터치.
터치?
와, 바람 장난 아니네. 아,
야, 버디가 아주 그냥 살랑살랑 그 옆에서 이렇게, 어? 아, <laughs> 대충 쳐도 다 들어가는구나.
아, 오히려 이렇게 칠 때 잘 들어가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리고 꼭 더블일 때 꼭 in을 해요. 어떤 거리든.
<laughs>
<laughs> 더블이다 생각하고 쳐야 돼. <laughs>
매홀.
Good shot!
와, good shot. 야.
Good shot!
와, good shot. 야, 버디 안 잡아서.
감사합니다.
내가 칠 때 저런 기분인가? 사람들이?
서러움에 복받친 티샷.
아,
<laughs>
진짜 시원시원해요.
감사합니다.
Good shot!
자!
Nice.
페어웨이.
레이디 티 너무 앞에 있네.
뭐, <laughs> 대박.
좋아라.
<laughs>
아유, 우리가 괜한 걱정을 했네.
샷! <laughs>
어? 우리가 괜한 걱정을 했어.
코스 따라서 잘 갔어요.
야, 소유야 미안하다.
아, 지금 약간 fade를 걸었어요.
아, 우리가 티가 좀 낮게 꼽혀서 그래서 너무 낮은 것 같다 이렇게 했는데
네, 다시 꽂았어요. 네.
괜한 걱정을 했어요.
아, fade를 걸었어요.
그냥 fade를 딱 쳐가지고 한가운데로 보내는 거 보니까 우리가 괜한 걱정을 했나 봐.
<laughs>
Good shot.
자!
Nice on!
Wow! Nice, nice.
<laughs> 아유, Good shot!
Nice. Nice on!
와, 붙었어!
감사합니다.
아, 안 되는데?
아,
살았다! 살았다!
살았어요, 살았어요.
살았어! 카트를 탈 자격도 없어요. 지금 이거를, 아, 저렇게. 그래도 기분 좋아요. 드라이버 잘 맞았으니까. 드라이버 치는 맛에 오는 거죠. <laughs>
아, 버디 하나 하고 싶은데. 나만 못했는데. <laughs> 찬스가 왔어요. 일단 진안을 가볼게요. <laughs>
볼이야!
네.
오케이.
아.
왜 끝까지 안 했니, 지연아?
<laughs>
괜찮아.
Nice. 이럴 때 이제 50도나 54도 쓰면 좋은 거죠.
아,
피칭이나 이런 거, 어프로치.
자, 할게요.
화이팅! <laughs> 너무 어렵다.
좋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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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았다.
와,
아, nice touch.
진짜 잘 치신 거.
여기서 이렇게 확 꺾이는구나.
진짜요. 그냥 저기다가 넣으셨어도.
그러니까 마음은 그렇지.
<laughs>
마음은 그렇지만 좋다. 좋아. 아, 잘했는데 좀 더 갔다.
에이.
아, 오케이.
나이스
와, nice birdie.
아.
버디!
<laughs> Nice birdie. 야, 결국은,
눈물겨운 버디다, 진짜. 감사합니다.
나이스 버디.
감사합니다.
바람 때문에 안 들어갈 줄 알았어. 바람 너무 세게 불어가지고.
이렇게 들어갔어, 공이. <laughs>
<laughs> 치다 말았다.
에이. 그치?
<laughs>
Nice.
에이.
쭉 치고 나가야 되는데, 치고 말았어.
Good
Good shot.
아이고.
shot!
살았다. <laughs>
드로로 좋아요. 드로로 좋아요.
Good shot!
자!
아, 공 들어갔다!
자.
와, 진짜 저기를
와, 내려왔나요?
내려왔어.
네, 내려왔어요, 내려왔어요.
됐어요.
와, 진짜
진짜 멀리 갔다. <laughs>
내려왔어. 여자가 저기 산을 넘어갈까봐 걱정하긴 처음이야. 와, 나 진짜 지금
그 공이 힘 있으니까 또 맞고 나오는 거예요.
내려와서 다행이지.
아, 힘이 없으면 그냥 안 되고.
네, 네, 맞아요.
여기.
여기, 와, 3명 다 같이 있다. 그치. 이상할 것 같았어.
여기 이제 더 왼쪽 봐야죠.
네네.
그쵸, 그쵸.
아!
<laughs>
<laughs> 속상해.
포즈 멋있어. 포즈 멋있어.
<laughs> 샤. 시. Nice, nice.
열렸다, 열렸어.
좋아요.
두껍게 맞았지만.
시. 크다. 넘어갔을 것 같은데.
살짝,
넘어갔어요? 난
모르겠어요.
살짝 컸을 것
안
그린에 떨어지는 걸로
같아.
봤는데 약간 클 것 같아.
봤는데?
왜냐면 너무 세게 맞았거든.
<laughs> 맞아요.
어?
두껍게 맞긴 했어.
공이 약간 놀라서 나갔어요. <laughs>
두껍게 맞았다.
괜찮아요.
흘렀구나.
공이 어디까지 간 거야? <laughs> 약간 세게 가긴 했는데.
설마, 설마 저기까지 가진 않았겠지. 야, 잘했다, 소유야.
감사합니다.
러프가 엄청 센 것 같아.
아, 세.
나이스. 크다.
어쩔 수 없다.
러프가
너무 억셌죠?
<laughs> 완전 강해요.
거의 나무 토막 같은데?
<laughs>
자, 먼저 하겠습니다.
네.
네. 전 약간 좌측.
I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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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n.
세. 스파.
아, 약하지 않아?
근처도 안 가네. 위기에 봉착했군.
아우!
아이고, 아이고.
에이.
오케이.
나이스 보기.
아깝다, 둘. 아, 열렸어, 열렸어.
까비.
아, 맞아요.
아까 저희 너무 억셌어.
나이스. 좋다. 좋다. 좋다.
나이스! 와, 붙었다.
와우. 딱 좋다. 딱 좋다.
아.
좋았다.
왼쪽이다.
어우, 살짝 컸다.
Nice on.
응. 8번 쳤죠?
맞아요.
8번만 치면 크네.
<laughs> 8번이 서 있나?
어? 네. <laughs> 다른 거는 다 붙이는데 8번만 커.
Good shot!
와, good shot.
진짜 좋아.
진짜 이거 큰 거 아니야, 혹시?
와,
나이스.
너무 잘 맞아버렸어.
컸지만 너무 잘 쳤어.
감사합니다.
절로 가는데.
네.
이 스윙으로 정착하신 거예요? <laughs>
아, 안 돼. 안 돼. 참. 역시 해보니까 하던 게 제일 나아.
네, 하던 게 제일 낫지 않아요? <laughs> 너무 웃기다.
아, 하던 게 제일 나아. 뭐든지.
누구나 그런 과정들이 있잖아요.
이거 해보고 저거 해봐도,
돌아오게 돼 있어.
아, 하던 게 제일 나아. 거리는 맞았는데 약간 왼쪽이다. 거리는 완벽하게 맞았어.
아, 라이 안 먹네.
아, 끝에 밀렸어.
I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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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n.
끝에, 끝에 밀렸어.
아,
야,
어머머머머머머.
끝에 밀렸어. 아우!
진짜 돌아 나오네, 진짜.
아, <laughs> 와.
<laughs> 무기! 나이스!
와우, 나이스 파!
나이스 파!
야.
감사합니다.
<laughs> 아, 치던 대로 안 치고. 아, 나 정말.
아!
아이고, 이거를. 그, 황프로님은 8번 잡지 마세요, 이제.
<laughs> 금지!
어? 지금 8번만 아니면 지금 몇 언더가 치는데 8번 때문에 지금.